쓴다는 것은, 그거는 제가 생각하기엔 조금 위험한 생각입니다. 편하게 웃으시라고 말씀을 드려요. 대부분 코끝이 떨어지는 주된 원인은, 안녕하세요, 성형외과 전문의 김진성입니다.
코재수술 지금까지 몇 건이나 하셨는지 기억하세요?
제가 개원가에 나온 지 한 15년 정도 됐는데 8,000분에서 10,000분 정도는 제가 재수술을 한 것 같습니다.
코끝이 처져서 하는 경우가 엄청 많다고 하더라고요.
예, 실제로 코 재수술에서 가장 많은 원인이 코끝의 변형입니다. 그 중에서도 코끝이 떨어진 것이 가장 많은 원인이 됩니다. 맞습니다. 웃음이 강한 분들, 특히 웃을 때 콧망울이 확 퍼지면서 코끝이 눌리는 분들은 상대적으로 코끝이 떨어질 확률이 높습니다.
그럼 코수술 후에 얼마 동안 웃음을 자제하는 것이?
그 PD님은 웃지 말라 그러면 안 웃을 수 있나요? <laughs> 사실 이거는 불가능해요. 그래서 저는 환자분들께 편하게 웃으시라고 말씀을 드려요. 단 제가 수술할 때 그런 점들을 미리 체크해 둬서 기둥을 튼튼하게 받치고 코끝 연골도 우리가 약간 위로 해서 나중에 떨어지더라도 어느 정도 우리가 원하는 높이가 되도록 조정합니다. 코끝의 높이를 결정하는 요인들은 여러 가지가 있는데요. 내 코끝 연골의 강도, 내 피부의 탄력성, 그리고 수술할 때 기둥과 코끝의 연골 이식한 것, 기둥에 연골 이식한 것이 대부분 약해져서 코끝이 떨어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상대적으로 코끝에 연골을 이식한 거는 변화가 적기 때문에 가장 중요한 요소는 기둥이 약해지는 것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예. 아무래도 이전에 수술해서 내 기본적인 코끝의 연골이나 비중격 이런 것들이 손상을 받았다면은 우리가 새로 수술을 한다 하더라도 기본적인 내 지지 구조가 약해졌기 때문에 코끝이 떨어질 확률이 높습니다. X입니다. 코 수술 후에 코끝이 어느 정도 떨어지는 것은 맞습니다. 저는 대개 수술하고 1 내지 2mm 정도가 살짝 떨어지는데 그런 것들을 가늠해 가지고 어느 정도 높이를 잡아서 추후에 떨어질 것을 대비해서 수술하는 것이 맞지, 그렇다고 해서 맥시멈으로 높이는 것은 위험한 생각입니다. 자, 우리가 기본적으로 내가 가지고 있는 비중격 연골이 튼튼하다면 그걸로도 얼마든지 모양을 만들 수 있고요. 만약에 내 비중격 연골이 약하다면은 기증늑연골이라는 재료를 써서 기둥을 튼튼하게 할 수 있습니다. 기본적인 결과는 6개월, 우리가 장기적으로 본다면 한 3년 내지 5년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6개월 뒤, 3년 뒤를 예상해서 수술을 하신다는 말씀이신가요?
어느 정도 저희가 6개월 후에 최종적으로 이 정도 떨어질 것이라는 예상을 하고 수술하는 것이 맞습니다. 저희가 레퍼런스가 없으면 사실 어디에 맞출지 모르기 때문이죠. 그래서 선생님들마다 부분에 대해서 되게 고민을 많이 하고 연구도 많이 하고 나름의 노하우도 가지고 있는 것입니다.
아닙니다. 코 수술에서 가장 많은 원인은 코끝이 떨어져서예요. 코끝이 왜 떨어졌느냐에 따라서 수술 방법이 다르긴 하죠. 기둥이 약해진 경우라면은 우리가 처음 수술을 하는 것과 거의 비슷하게 수술을 해야 돼요. 하지만 기둥이 잘 유지되고 있는 경우라면은 우리가 코끝에 연골만 조금 더 이식해서 높일 수 있거든요. 이런 경우라면은 간단하게 코끝만 교정도 가능합니다.
수술을 하고 싶으면 언제 정도로 잡으면 될까요?
코 수술은 수술 후 2주에서 한 달 정도면 어느 정도 붓기가 빠집니다. 그래서 높이에 대한 가늠은 가능한데요. 수술하고 한 달에서 세 달 사이가 수술하기 가장 안 좋습니다. 왜냐하면 안에 조직들이 딱딱해져 있기 때문입니다. 만약에 재수술을 고민하신다면 조직이 안정화되고 6개월 정도 지난 다음에 수술하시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네, 맞습니다. 기둥을 세우고 코끝에 연골 이식을 하잖아요. 우리가 코끝이 떨어진다는 거는 주로 이제 기둥이 약해져서 그런데 이 기둥이 밑으로 내려갈 수도 있지만 옆으로 휠 수도 있죠. 따라서 코끝이 떨어진다는 것은 옆으로 휠 가능성도 높다는 것입니다. 튼튼한 기둥과 코끝의 연골 이식을 충분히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실제로 코끝에 연골 이식한 것은 많은 변화가 있지는 않습니다. 대부분 코끝이 떨어지는 주된 원인은 기둥이 약해서입니다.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기둥을 튼튼하게 받쳐주고 그 위에 쌓아 올리는 연골도 충분한 높이로 해주기 때문에 변화가 적게 되는 것입니다. 상담을 하다 보면은 코끝이 떨어져서 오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그리고 코성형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코끝입니다. 수술 전에 상담할 때 본인이 상태가 어떤 것이고 어떤 재료로 어떤 방법을 써서 해야지 코끝이 떨어지지 않을지 충분히 상담하신 후에 수술하실 것을 추천드립니다. 오늘 제 내용이 상담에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